어떤 구두장이가 아내와 자식을 데리고 한 농가에 세들어 살고 있었다. 그는 집도 땅도 가지고 있지 않았으며 구두를 만들고 고치는 일을 해서 그 품삯으로 살아가고 있었다. 그런데 빵값은 비싸고 품삯은 그리 많지 않았기 때문에 버는 돈은 모조리 먹는 데에 써버릴 수밖에 없었다. 그리하여 구두장이와 아내는 둘이 공동으로 입는 양가죽 외투를 사야겠다고 벼르고 있었다. 가을이 되자 구두장이는 약간의 여유가 생겼다. 삼 루블짜리 지폐가 아내의 장롱 속에 있었고 또 마을 농부에게 꿔준 돈 오 루블 이십 코페이카가 있었다. 그래서 구두장이는 아침부터 양가죽을 사려고 마을에 갈 채비를 했다. 그는 식사를 마치자 털가죽 외투 위에 솜을 두른 아내의 무명 재킷을 껴입고 그 위에 긴 모직 외투를 걸쳤다. 그런 다음 삼 루블짜리 지폐를 호주머니에 넣고 나뭇가지 하나를 꺾어 지팡이로 삼아 떠났다. 마을에 도착한 구두장이는 어느 농부의 집에 찾아갔는데 주인이 없었다. 농부의 아내가 일주일 안으로 주인 편에 돈을 보내겠다고 약속했을 뿐 돈은 갚아주지 않았다. 구두장이는 또 다른 농부에게로 갔다. 그 농부는 돈이 한 푼도 없다고 딱 잘라서 말하고 장화를 고친 값 이십 코페이카를 줄 뿐이었다. 구두장이는 양가죽을 외상으로 사려고 했으나 가죽 장수는 외상을 주려고 하지 않았다. 돈을 가지고 와요. 그러면 마음에 드는 걸로 줄 테니까. 외상값을 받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우린 너무나 잘 알아요. 이렇게 구두장이는 겨우 구두를 고친 값 이십 코페이카를 받고 어느 농부에게서 낡은 털장화에 가죽을 대어 꿰매는 일을 맡았을 뿐이었다. 그는 속이 상해서 이십 코페이카를 몽땅 털어 보드카를 마셔버린 다음 집을 향해 걸었다. 아침엔 좀 추운 것 같았지만 술을 마시고 나니 외투 따위가 없어도 몸이 따뜻했다. 구두장이는 계속해서 길을 걸었다. 한쪽 손으로는 지팡이로 울퉁불퉁 언 땅을 두드렸고 다른 한쪽 손으로는 털장화를 휘두르면서 혼잣말을 했다. 젠장, 외투 같은 건 입지 않아도 따숩기만 하군. 작은 걸로 한 잔 마셨는데 온몸의 피가 다른 박질 치는구만. 모피 외투 따윈 필요 없을 정도야. 난 이런 사나이라고. 아무렴 아무렇지도 않아. 난 모피 외투 따윈 없어도 살 수 있어. 그런 건 한평생 필요 없어. 다만 마누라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란 말이야. 그게 개운치 않아. 난 죽어라 일하는데 나를 굉장히 깔본단 말이야. 가만히 있자. 너희들이 이번에도 돈을 가지고 오지 않으면 모자를 잡아 벗기고 말 테다. 암, 내가 그렇게 하고 말고. 정말 이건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이십 코페이카씩 찔끔찔끔 주다니. <laughs> 이십 코페이카로 대체 뭘 하란 말인가. 술이나 마실 수밖에 없지 않잖아.
너희들은 곤란하다고 말들을 하지만 난 곤란하지 않은 줄 아나? 너희는 집도 있고 소도 있고 말도 있지만 난 이 몸뚱이 하나뿐이다. 너희들은 너희들이 만든 빵을 먹고 있지만 난 사서 먹는다고. 아무리 몸부림을 쳐봐도 일주일에 빵값만 삼 루블은 치러야 해. 집에 돌아가면 빵도 없을 테니 당장 일 루블 반은 써야 하는데 이런 형편이니 니놈들도 빨리 내 돈을 갚으란 말이다. 이윽고 구두장이는 길 모퉁이에 교회 근처까지 왔다. 교회 뒤에 무엇인가 허연 것이 보였다. 구두장이는 유심히 살펴보았지만 이미 땅거미가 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무엇인지 알아볼 수가 없었다. 여기엔 돌 같은 건 없었는데 소인가? 아니야, 짐승 같진 않은데. 머리는 사람 같아 보이는데 너무 하얗군. 그리고 사람이라면 이런 곳에 있을 리가 없어. 그는 좀 더 가까이 다가갔다. 물체가 똑똑히 보였다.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 그것은 사람은 사람인데 살았는지 죽었는지 알몸으로 교회 벽에 기대앉은 채 꼼짝도 하지 않았다. 구두장이는 갑자기 무섭다는 생각이 들었다. 어떤 자가 이 사나이를 죽이고 옷을 벗겨 여기 버린 모양이다. 너무 바싹 다가갔다가는 나중에 무슨 변을 당할지도 모르겠는걸. 구두장이는 그냥 지나쳐 교회 모퉁이를 돌았고 사나이의 모습은 보이지 않게 되었다. 구두장이는 교회를 지나서 사나이가 있는 곳을 돌아보았다. 사나이는 벽에서 떨어져 움직이기 시작했다. 어쩐지 이쪽을 보고 있는 것 같았다. 구두장이는 더럭 겁이 났다. 가까이 가볼까? 그냥 지나쳐갈까? 혹시 가다가 무슨 봉변이라도 당하면 큰일이지. 저놈이 어떤 놈인지도 모르잖아. 어차피 좋은 일을 하고 이런 데 왔을 리도 없고. 가까이 가면 갑자기 덤벼들어 내 목을 졸라 날 죽일지도 몰라. 그렇게 되면 꼼짝없이 죽는 거야. 설사 목 졸라 죽이지는 않더라도 시끄러운 일이 벌어질 게 뻔해. 아, 저 벌거숭이 사나이를 어쩐다. 내가 입고 있는 옷을 홀랑 벗어서 지울 수도 없고. 아, 그냥 지나쳐가자, 제기랄. 그렇게 생각하면서 구두장이는 걸음을 재촉했다. 하지만 교회 앞을 지나갈 때쯤 양심이 고개를 쳐들었다. 구두장이는 길 한복판에서 걸음을 멈추고 혼잣말을 했다. 세몬, 도대체 넌 지금 뭐라는 거냐? 사람 하나가 봉변을 당해 죽어가고 있는데 겁을 집어먹고 슬쩍 도망치려고 하는 거냐? 네가 무슨 부자라도 된단 말이냐? 가진 물건을 빼앗길까 봐 겁이 나는가? 세몬, 그건 잘하는 일이 아니야. 그리하여 구두장이는 벌거벗은 사나이에게 되돌아갔다.